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것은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진을 치고 있던 모습입니다. 민수기 앞부분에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그 이십 세 이상, 이십 세 이상의 그 사람들을 그 취해서 그 사람들을 이렇게 진을 치게 하시는데, 그들이 진친 모습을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십자가 모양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에 씌어 있는 그 진을 친 그 이스라엘 그 군대는 바로 십자가 군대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놀라운 것은 이 성막의 위치입니다. 지금 가운데를 보면은 십자가 한 가운데에 그 파란색으로 이렇게 네모난 그 부분이 보이는데 이것이 바로 성막입니다. 이 성막의 위치를 보면은 이것이 바로 예슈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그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이라고 성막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게 하신 이유가 예슈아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을 이 성막을 통해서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훗날에 일어날 십자가 사건을 미리 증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막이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기 약 천오백 년 전에 지어졌는데, 이렇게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천오백 년 후에 일어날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의 지혜와 그 경륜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그래서 이 성막이 위치하고 있는 이 부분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막은 바로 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이라고 이렇게 미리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성막을 증거의 성막이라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은 예슈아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이라고 미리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증거의 성막이라고 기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막에 대해서 깊이 묵상해 보면 이 성막 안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성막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예슈아를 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성막은 예슈아에 대해서 증거하는 사람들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막을 보면 이 성막의 위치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 성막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사람. 바로 예슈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이 성막이 또한 신부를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성막이 신부를 상징하는 이유는 신부는 예슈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사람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신부들이란 예슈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예슈아를 상징함과 동시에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신부를 상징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슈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사람들이 예슈아께서 거하시는 성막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야 내 안에 예슈아께서 오셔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이 십자가의 정중앙에 위치해 있는 이유는 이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은 사람이 예슈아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이 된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옛사람이 죽어진 사람이 성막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막들을 짓기 위해서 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집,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집, 성막을 짓기 위해서 예슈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온전히 죽어질 때 내 안에 예슈아께서 오셔서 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으로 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거하시는 사람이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상이 거하는 집은 우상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성막인가 아니면 우상의 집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옛사람이 온전히 죽고 내 안에 예슈아께서 오셔서 거하고 계시다면 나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옛사람이 살아서 우상을 섬기며 죄를 지으며 사는 사람들은 그 안에 가증한 우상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상의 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실 때 가증한 우상의 집이 되었기 때문에 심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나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막인가 아니면 우상이 거하는 가증한 우상의 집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휴거의 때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이 거룩한 성막들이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이 거룩한 성막들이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서 이 공중에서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의 완성된 성막으로 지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휴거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탄생한 작은 성막들이 휴거할 때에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 년 동안 탄생한 이 작은 성막들이 공중에서 서로 연결되고 조립되어 하나의 성막으로 완성이 되는데 이것이 바로 휴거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의 그 깊으신 경륜과 그 놀라운 지혜와 그 비밀한 경륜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휴거의 때에 이 땅에서 탄생한 거룩한 성막들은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게 되는데 이 땅에서 우상을 섬기며 이 가증한 우상에 거하는 우상의 집으로 지어진 사람들은 휴거할 때에 하나님께 심판받고 멸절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렇게 고백했던 이유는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져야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나는 매일 죽노라, 나는 매일 죽노라 이렇게 고백했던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으로 지어지기 위해서 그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 사도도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이 되기 위해서 날마다 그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울처럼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지는 사람, 그리고 예슈아와 함께 하나 되어 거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도 놀랍고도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생업이 천막을 짓는 것이었는데 이 천막이라는 단어에 성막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막. 히브리어로 천막이라는 단어에 거룩한 집, 성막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천막을 지었던 이유는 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집, 이 성막을 짓는 사람이라는 의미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천막을 짓는 일을 했던 이유는 이 천막에 성막이라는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막, 거룩한 집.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집. 이렇게 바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그의 생명을 바쳐서 헌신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난 이천 년 동안 바울처럼 성막을 짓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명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거룩한 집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디모데전서 삼 장에 이 집에 대해서 교회라고 쓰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이 모세가 지었던 집은 하나님의 집, 바로 교회를 뜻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막, 이 교회를 짓기 위해서 예슈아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이동식 교회, 이것이 바로 신부라는 것입니다.